근데 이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럴 때 또 이런 말을 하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라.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좋은 사람이면은 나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알아봤다라는 거는 그 사람도 좋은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부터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야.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면은 좋은 사람이 와도 못 알아봐요. 설사 좋은 사람이 다가왔어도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면은 왔다가도 튕겨져 나가지. 그래서 본인이 먼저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우선이지. 좋은 사람 만나고 싶으면. 좋은 사람의 기준이 뭐야? 안 좋은 사람의 기준이 뭔지부터 알려줄게. 처음 보자마자 그렇게 반말을 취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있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지 않아도 예의를 가지고 살아. 예의라는 거는 배워서 알게 되는 게 아니야. 사람 새끼라면 당연히 알아야 돼. 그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될 것들은 네가 안 하고 있잖아. 그러면 이제 좋은 사람이 아니지. 음, 애가 덜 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정말 피곤하게 말한다. 음, 내가 피곤하게 말한 게 아니라 사실을 읊어준 거고, 그 사실을 얘기를 했는데 네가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거는 네가 인간이 덜 됐다는 뜻이야. 남자한테도 그래요? 남자한테 그래요라는 말이 어딨어? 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기본적으로 인성은 갖춰줘야지. 댐댐이는 갖춰줘야지. 서로가 잘해야지. 음. 서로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여기서 남자 여자랑 상관이 없어. 사람 새끼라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남자한테도 따질 듯이 말해요. 남자가 뭘 해도 돼? 남자한테는 내가 무슨 뭐 대접을 해줘야 돼? 남자가 여자 위에 있는 거야? 네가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아직도 그래? 아직도 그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야? 큰일 날 사람이네. 남자가 뭔데 내가 따지면 안 되는데. 아니 남편한테 사사건건 따지듯이 얘기를 하는 게 피곤하다고? 따질 상황에서는 따져야 되는 게 맞고 긴 거에 대해서는 긴 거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야. 따지는 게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넌 따지는 거는 이상하고 너는 예의를 안 지키는 거는 좋은 거냐? 너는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것이 뭘 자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늘어놔. 네가 그 정도의 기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네가 나한테 그딴 식으로 훈계를 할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는 기본부터 지키면서 살아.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거야? 넌 기본을 해? 당연히 기본을 하니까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멍청하면 대가리가 안 돌아가는 거야 원래? 내가 기본도 안 내고 내가 막대 먹은 사람이었으면 누가 내 방송을 봐? 다 손가락질하고 나갔지. 미쳤다고 내 방송을 보고 미쳤다고 내 방송을 듣고 있냐? 각자의 대가가 기본이라고 따지듯이 우기는 게 너무 피곤하지 않냐? 야, 이건 각자의 잣대가 아니고 기본이야, 기본. 네가 모르는 사람 만났을 때 반말을 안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야. 어리다고 해서 반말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어리던 많든 존대는 기본이야. 이거 잣대를 들이밀 일이 아니야. 너 그딴 상식으로 살 거면 북한으로 가. 너 월북해. 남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대접을 받아야 되고 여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대접을 받아야 되는 거는 개뿔도 없어. 네가 노는 거만큼 상대방도 해주는 것뿐이야. 네가 하는 거에 따라서 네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모든 상황은 여자랑 남자랑 연관성 없이. 님들 여자친구 저렇게 말한다고 생각해보라고요. 다 좋다 그러던데? 마음에 든다 그러던데? 야, 우리 내기를 할까? 여러분 저렇게 멍청하고 배워먹지 못한 덜 떨어진 애를 만날래요? 여러분 저를 만날래요? 진짜 지나가던 사람도 나를 선택할 거야. 네가 어떤 뉘앙스로 채팅을 쓴 거 봤으면은 내가 아무리 성격이 더러운 부분이 있어도 너를 만나느니 야, 같은 이성으로서도 나를 선택할걸? 같은 여자라고 해도. 보이스톡 가능한가요? 헤이.
씨발 새끼야. 카톡 아이디 올려주세요. 너 말로는 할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보이스톡 못 걸면 네 고추 잘라버리고 그게 절구에다 찍어버린 다음에 거기서 이제 반쪽 아래로 탕 쳐버린다 이 개새끼야. 빨리 해라 씨. 안 그래도 보이지 않는 고추를 내가 박살까지 내면 네 인생 진짜 너무 슬프잖아. 아마 저 새끼는 고추를 달고 있어도 사용을 하라고 달고 있는 게 아니라 못으로 달고 있을걸? 기본의 고추가 이 정도 크기였다면은 쟤는 얇아도 정도껏 얇아야지. 너무 지나치게 얇은 거야. 길이는 이 정도도 아니야. 길이는 어머 길이는 막 이래. 근데 또 그걸 쓰지도 못해. 왜? 작아도 정도껏 작아야 되는데 심각하잖아. 어디다 써먹을 거야? 그러니까 모양으로 그냥 달고만 있는 거야. 그냥 흉내만 내는 거지. 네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자. 카톡 아이디 올려줬는데 뭐하냐. 고추만 작은 게 아니라 행동도 느린가벼. 아이디 만드는 중 좋아하네. 왜 네가 다시 태어나고 있다고 하지? 야, 이 정도면은 네가 아이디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다시 태어나고 있는 거 아니야, 씨발놈아? 여보세요?
혼자 부단히 노력 많이 하셨나 봐요.
뭐라고?
과거의 상처를 잊으려고 혼자 부단히 이렇게 벽을 세우고 노력 많이 하셨나 봐요.
뭐 개소리야. 너 몇 살이니?
저 서른일곱이에요.
서른일곱이나 처먹어. 그러고 싶냐?
아, 내가 무슨 말을 했다고 그렇게 대반호가
왜 들어오자마자 나한테 반말을 취하면서 그 짓거리를 했냐?
반말이 아니고 혼잣말로 한 건데?
혼자 말은 네 일기장에다가 적으면 되는 거지. 왜 여기 들어와가지고 적고 지랄이야? 여기가 네 일기장이야?
아니, 뭐 이렇게 유튜브상에서 그런 편안한 댓글도 이렇게 자유스럽게 못 남겨요?
아하. 야, 벽 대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나보고 평소에 네가 벽 대고 얘기를 하나 봐? 혼자 말하는 거 좋아하는 거 보니까 자기소개를 한 거 맞고요.
아니, 그런 성격을 가진 남편들이 좀 피곤하겠다 이거죠.
남편들이라니. 너는 여자들이 있나 봐?
아니, 이렇게 꼬치꼬치 이렇게 따져요, 모든 일에.
내가 너 같은 거한테 따지지 못할 이유가 있니? 얘기를 하고 싶어서 보이스톡을 걸겠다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피곤하겠다고. 아, 남자들한테 이렇게, 남자한테 이렇게 실망한 적, 상처받은 적이 많아서 그런가?
네가 남자면 왜 벼슬이야? 야, 남자만 떠나는 게 아니라 여자 입장에서 내가 얘기할게. 여자 입장에서도 너 같은 건 안 만나. 너 같은 건 남자는 안 만나. 쳐다도 안 봐, 이 새끼야. 뭐 어디서 남자들이 떠날 거라 얘기해. 남자가 없으면 없는 거지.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지. 남자가 꼭 있어야 돼? 인생에 살면서? 남자가 꼭 필요한 거야? 야, 너 같은 남자가 있느니 너 같은 남자랑 사느니 내가 혼자 살지, 이 새끼야. 그게 상팔자야. 마치 내가 여자로서 남자한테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알았어? 남자 사랑이 없으면은 인생 못 사는 거야?
아니,
자연스럽게 좀 살아.
아니, 참 이렇게 오늘 방송을 처음 들어봤는데, 좀 보기가 좀 많이 좀 이렇게 안쓰러워 보여서.
서른일곱이나 처먹어. 제일들인데 그 주제에 나를 안 쓰러 하는 것도 너무 같지 않지만 오케이. 그래서 너는 상처를 안 받아가지고 기본도 안 지키는구나.
아, 그나저나 그렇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나나나나.
그렇게 강하게 자기 잣대를 내세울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좋은 사람 만나야 되고 내가 좋은 여자가 돼야 되고 그런 잣대가 어딨어, 남녀 사이에.
그런 잣대가 더 어디 있는 게 아니라 그건 다 당연한 거야. 네가 지금 좋은 사람이 아니니까 네 곁에 좋은 여자가 없는 거잖아. 그게 맞는 말인 거야. 그게 잣대가 아니라 네가 쓰레기인데 네가 어떻게 좋은 여자를 만나겠어.
아, 좋은 남녀 아니 남녀 사이 좋고 나쁨이 어딨냐고요.
남녀 사이 좋고 나쁘고 있으니까 남녀 사이에 배신도 당하고 남녀 사이에 상처도 받는 거야.
그게 좋은 여자, 좋은 남자가 그런 기준이 성립될 수 없다고요, 남녀 사이에.
뭐라는 거야 이 새끼는. 도대체 어디서 온 새끼야 이 새끼.
뭐라고요? 아,
너 솔직히 일부러 시비를 걸고 일부러 지금 막무가내로 억지를 부리는 거지?
아니, 즐기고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난 여자친구 있죠, 당연히.
어디서 태어났어? 여자친구 없지? 당연히 있다고 하네 또. 여자친구가 당연히 있다고? 너 근데 여자친구한테 이런 사상으로 대하는 거야?
아니, 진짜. 아니, 어떤 세상으로 대하, 대하는 거지, 내가? 제 사고방식이 어떤데요?
네 사고방식 네가 몰라서 처음 물어보냐?
아니, 그냥 보기 조금 상처가 많길래.
아, 아까부터 잠깐 상처 상처 그랬는데 이 세상에 상처 안 받은 사람은 없어. 상처를 받고 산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고 어떻게 살아가냐가 중요한 거겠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네가 아까 말실수를 뭐라고 했냐? 남자한테도 그러냐고 했지. 남자가 대수야?
그랬죠.
내가 남자한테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뭐가 있는데? 내가 남자한테는 무조건 조근조근 대해야 돼? 내 의견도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무슨 생각으로 그딴 식으로 씨부린 거야?
그렇게, 그렇게 따지듯이 얘기하는
야, 따질 상황에서 따질 수 있는 거지. 그게 뭐가 나빠? 내가 너한테 따진 거야? 네가 그딴 식으로 기본을 안 지키니까 지랄을 한 거지?
자기 기준이 너무 확고하면, 어, 남자도, 남자들은 보통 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서로 이렇게 날을 세우면 꿀 게 없다 이거죠.
근데 져주는 게 멋있는 거지. 어떻게 해서든 그 여자를 이기려고 하는 거 전혀 멋있어 보이지 않아. 너무 없어 보여. 진짜 더 추해 보이거든? 너는 제발 여자한테 좀 져주고 살아라. 끝까지 이기려고 자존심 부리지 말고. 더 없어 보이니까.
전 많이 저주죠.
음, 절대 아니야. 개 같은 논리를 펼치면서 개같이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져주는 게 멋있는 거야. 이기려고 하는 게 멋있는 게 아니라.
존중해주는 게 멋있는 거예요.
음, 존중받을 짓을 해야 존중하는 거지. 네가 이딴 식이면 존중 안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널 존중 안 하잖아?
아니, 그럼 그쪽은 존중받을 만해요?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기준이 뭔데?
네가 이딴 식으로 안 나왔으면 내가 존중을 했겠지 씨발놈아. 뭘 기준을 따져 개새끼야. 대도 안 되는 논리를 계속 펼치고 있어 씨발놈이. 지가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나오는 거 뻔히 쳐 알면서 모른 척 오진다 진짜. 나이 뭐 허투루 처먹었냐?
뭐, 그냥 뭐 하나하나 유머먹 따져가지고 그냥 시비 걸고 따지기만.
야 이 새끼야. 야 입은 삐뚤어져서 말 똑바로 해라. 시비 네가 그러지 내가 그러냐? 이 새끼가 지 행동에 대해서도 지금 부정을 해버리네. 기억 상실증 걸렸어?
너무 날새, 너무 날새, 날 세우면서 살아가지 말라고요.
네 인생은 네 인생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야. 나를 세운 게 아니라 네가 하도 가짜나가지고 내가 지랄을 해주는 거야.
제가 볼 때는 한번 이렇게 상담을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꼭 이런 새끼들이 있더라. 자기와 기준이 다르고 자기가 이해가 안 되면은 꼭 상대방을 이상한 취급하는 거. 너 그것도 병이야 이 새끼야. 너 그런 식으로 상대방을 매도하는 거. 정신 좀 차려.
본인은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아무 문제 없다고 한 적 있냐 이 새끼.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 어딨어. 너부터도 이렇게 문제점이 많은데. 하지만 적어도 너처럼 기본을 안 지키고 사는 사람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덜 떨어진 놈아.
그 기본이란 걸 왜 스스로가 저울질하죠?
뭐라고 씨발놈아?
그 기본이라는 기준을 왜 스스로가 저울질하냐고요?
이 병인가 이게? 인간 세계를 살면서 기본적인 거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게 그게 인간인 거야. 근데 여기서 무슨 대도 안 되는 개소리를 쳐짓거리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그 기본이라는 거 각자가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른데 그거를 왜
모르는 사람끼리 만났을 때 반말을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게 기본인데 여기서 무슨 가치관을 왜 따져?
아까는 잣대를 따지지를 않나, 지금은 가치관을 따지지를 않나.
아니,
너 지금 이 상황에 맞는 말을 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야?
아니 제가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 아니, 제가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 대발노발 하시는 거지?
너 초등학교는 졸업했냐?
이게 그럴 만한 일인가요?
음, 나한테 물을 게 아니라 네가 채팅방에서 어떤 채팅을 싸질렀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잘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이 처음이라 처음 봐가지고 어떤 성격, 어떤 성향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지 제가 몰라가지고.
음, 너는 음, 어딜 가든 네가 그딴 식이면 욕 처먹어. 죄송합니다라고 사과를 할 때는 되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죄송합니다 할 게 아니라 제가 좀 <laughs> 말이 안 되는 놈이긴 했죠. 제가 좀 기본의 상식이 없긴 했죠. 예, 인정합니다. 이렇게 멋있게 꺼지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 어떻게 꺼지는 게 멋있, 멋있게 꺼질 수가 있지?
나중에 영상에 올라가면 댓글을 꼭 확인을 해봐. 네가 뭘 잘못했는지 사람들이 너에게 알려줄 거야.
아니 그냥 뭐 굳이 그쪽 말에 제가 뭐 저도 일일이 또박또박 뭐 이렇게 토를 잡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고 그냥 그쪽 그 보험 성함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손, 봄향 씨 그쪽에 약간 그냥 상처받은 거를 어떻게 극복하기 위한 자기 잣대라는 기준이 조금 보기 안쓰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어서 그래요.
말이 다 끝났어?
네, 저 말 끝났어요.
음, 네가 말하는 걸 내가 얼굴 표정으로 대답해주고 있었어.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게 만들잖아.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러면서 갑자기 손봄향 이지랄.
여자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끊을게요.
여자친구한테 전화 왔다고? 끝까지 여자친구 있는 척을 애가 구질구질 쇼를 해라. 드라마를 찍어라. 받아봐봐. 잠깐 받아봐 이 새끼야. 내가 다 하지 못한 말이 있어. 한마디만 할 테니까 받아봐. 어.
네.
나한테 너 누구냐고 물어봐봐.
뭐라고요?
나한테 누구냐고 물어봐보라고.
그쪽한테 누구냐고 물어보라고요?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물어보라고.
누구신데요?
네 여자친구다 이 개새끼야. 여자친구 있다며? 내 네 여자친구 해줬대 씨발놈아. 아니 지금 저 새끼 지금 엄청 당황했다. 너는 지금 이 동네에 또라이를 건드린 거야? 넌 지금 이 지역의 미친년을 건드린 거야? <laughs> 그렇게 왜 건드렸어? 너 처음 들어왔다 그랬지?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건드리지 마라.